너 그거 미국 유학 가잖아.
네.
텍사스 오스틴?
텍사스 대학 오스틴.
어, 그 유학 가게 된 어떤 계기? 계기?
얘기?
이런 뭐 있을까요?
사실 원래부터 좀 생각은 있었는데, 먼저 회사를 갔잖아요. 회사 좀 생활을 경험해보고 싶은 것도 있었고, 먼저 갔었는데, 물론 회사 생활 자체는 되게 재밌었거든요. 재밌다기보다 할만했는데, 그냥 뭐 연구개발 쪽으로 하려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이런 연구 경험이라든지 학위 같은 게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런 마음이 생기기도 했고, 업무 자체는 힘들진 않았는데 뭐 제가 엄청 이렇게 좋아하는 분야나 잘하는 분야 같진 않아가지고 그에 대한 고민도 많았어요.
음, 아,
좀 하다 보니까 좀 바꾸기도 싶기도 하고 뭐 좀 더 배워보고 싶기도 하고 나중에 좀 더 학위가 있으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여러모로 고민하다가 그게 정하게 됐어요.
음. 그러면 그 회사 지금 한 2년? 얼마나 됐지?
이제 한 딱 거의 2년 하고 나가죠.
아, 2년, 거의 2년 되는 거지.
네.
그럼 회사 소개 좀 해주면.
회사요?
어느 회사에
저는 삼성 SDI라고 회사에 다니고 있고요. 리튬이온 배터리랑 전자재료 사업부가 있는데 저는 전자재료 사업부에서 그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소재를 만드는 그 개발 쪽 업무를 했었어요.
네. <laughs> 예전 사전 영상도 있어서 참고해 주세요.
제가 첫 번째였잖아요. 첫 번째.
어, 완전 첫 번째.
첫 번째였는데 제 뒤로 이렇게 잘 됐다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어, 그래, 맞아, 맞아.
<laughs> 물론 저는 아직 못 봤습니다.
이게 다들 자기 거 보는 거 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건 누구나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영상은 없나요, 따로?
어?
쌤 영상은 따로 안 올렸어요?
나 올리고 있어.
아, 그래요?
뭐, 자존감 높여라 이거랑 캠드로 영상이랑
오. 아, 캠드로 그런 거, 아, 뭐, 기기 영상 이런 거 많이 봤는데.
그런 거는 어떤 식으로 컨택을 했고 뭐 이런 거 좀 설명해 주고.
아, 컨택.
어, 컨택 시작할.
일단은 그 지원하는 것, 뭐라 해야 되지? 그, 하고 싶은 분야를 찾아본 다음에 그 대학교 리스트가 있잖아요.
어,
쭉 지원을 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뭐 여러 가지 여건도 좋고, 위치도 좀 좋았고, 네, 교수님하고 그런 거 연구 분야도 되게 괜찮고 해가지고 학교 자체 랭킹도 되게 높은 편이고 해서 예, 텍사스 대학교 오스틴으로 가게 됐어요.
어, 위치 좋지. 어, 그 가기 전에 지금 어때? 군대 갈 때 기분이랑 또 다를 것 같은데.
약간 제대하는 느낌이에요, 오히려 반대로.
반대로?
제대하는 느낌?
아, 그럴 수 있겠다. 오히려 3년 열심히 다니다가.
근데 좀 뭔가 2년 딱 거의 기간도 2년이니까 2년 딱 일하고 이제 마지막에 연차를 계속 쓰고 지금 쉬고 있거든요. 약간 말년휴가 나온 기분? 그리고 이게 군대를 갔다 오면요, 되게 신나면, 그러니까 제대할 때쯤 되면 되게 좀 기분이 좋긴 한데 되게 막막함이나 좀 약간 막연한 그런 게 되게 많거든요.
어,
왜냐면 이제 군대라고 뭐 군대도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좀 원래 본업이나 아니면은 학업에 조금 약간 떨어져 있다가 다시 복귀하려고 하면은 되게 그게 막막하게 느껴지고 좀 잘할 수 있을까 그런 약간의 불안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지금도 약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약간 되게 제대하는 느낌이에요.
어. 그럼, 비슷한 느낌일 수도 있겠구나. 그런 느낌.
근데 이게 또 아무래도 새로운 또 아예 또 새로운 데로 가는 거다 보니까
어, 어떤 두려움 같은 거는, 좀 뭐 두려움 같은 거는, 아니, 원래 외로움 같은 건 잘 안 느끼나?
막연한 두려움, 외로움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원래 좀 혼자 잘 지내긴 하는데 또 외국 가면 어떨지 모르겠네요. 근데 또 같이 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되게 한국인들.
어, 오, 진짜? 어, 다행이다.
네.
그럼 서로 굉장히 도움될 수 있겠다, 그래도.
그 뭐 유학생들끼리 원래 잘 논다고 하니까 그리고
어, 기대가 더 클 수도 있겠다.
기대 반 약간의 그 걱정 반?
걱정 반. 아, 한번 끊어.
뭐 대학원을 제가 바로 한 건 아니지만 대학원을 바로 가면은 아무래도 그 중단 없이 쭉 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연속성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음,
그런 건 좋은 것 같긴 한데 저는 뭐 회사를 한번 경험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하긴 하더라도 좀 아이고, 그 완전 학문 아카데미아나 좀 그 이론 쪽보다는 좀 어플리케이션 그런 걸 좀 하고 싶긴 한데 그러면 아무래도 좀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고 어떤 식으로 좀 그런 걸 연구나 개발을 진행하는지를 경험해 본 게 사실 괜찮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
음, 음.
또 좀 계속 네네네
아, 응용 같은 걸 미리 알고, 그치. 실질적으로 어떻게 쓰이는지 알고,
어떻게 쓰인지 알고 어떤 식으로 좀 진행하는지 알고 그러고 또 좀 더 다양한 사람을 많이 만나본 것 같아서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뭐 아무래도 계속 대학원에 있으면은 비슷한 연구원들, 뭐 대학원생들끼리 같이 있는데 회사에는 뭐 저 같은 개발뿐만 아니라 뭐 인사, 뭐 지원 이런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사람들한테도 뭐 많은 걸 배운 것 같기도 하고 좀 약간 학문 밖의 세계를 좀 경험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사실 중요하지, 그것도.
네네.
음,
좀 아무래도 공부 대학교 때만까지만 하더라도 뭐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아니면은 뭐 공부 이런 거 외에는 사실 신경을 많이 안 쓰거나 쓰기 힘든데 그래도 좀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좀 여러 가지가 많이 신경을 쓰게 되고 많이 보고 듣게 되잖아요.
음, 음.
그런 게 그것도 나쁜 경험은 아닌 것 같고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2년 동안 있으면서 어디 어디에서 근무했었는지 지역이나 이런 것도
아, 지역은 저는 계속 수원에 있는 수원에서 있었어요.
수원에서 계속.
수원 연구소?
어, 어, 아,
네. 저희 사업부가 수원에 있어가지고 본사랑 연구소가 수원에 계속 있었어요.
응, 응, 어. 근데 저번에 한번 밑에도 내려와 있지 않았어?
아, 근데 그 처음에 구미에 있었는데 그거는 처음 신입사원 초창기에 현장 실습이라 해가지고 뭐 공장이나 약간 사업장들을 보내가지고 약간 체험을 시키게 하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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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내려가서 네, 그때 구미에 있었어요.
아, 그때 잠시 내려.
네.
그때 그 한 달 있었나?
아니, 저 한 3달 있었을걸요?
세 달, 아, 그 3달 있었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수원에서.
네, 그 다음부터 수원에 쭉 있었어요. 아, 그리고 이것도 <laughs> 돈도 좀 모으고 하니까 뭐 지금 잘 풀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어, 그치.
네.
하긴 연봉 이런 건 말할 수 없죠.
뭐 말하기 힘든데 그래도 대학원생들보다 많이 모으니까.
<laughs> 그거를 좀 모아서 이제 미국 가서 뭐 쓸 수 있게
근데 사실 그 실제로 그렇게 그런 생각으로 뭐 왔다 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럴 수 있겠네요, 그건. 근데 일단 거기 미국에 갈 때도 거기서 좀 서포트를 받잖아. 처음에. 받지 않아? 장학금 같은 거.
어디, 어디, 어디?
이거 그 텍사스 오스틴 갈 때, 음,
아, 저 갈 때요? 네, 저는 그 장학금 받고 가죠. 펀딩 받고 가죠.
펀딩 받고, 그 펀딩은 뭐 풀 펀딩을 받는지.
네, 이번에 풀 펀딩 다행히 받아서 가게 됩니다.
어, 오, 다행이야, 축하합니다.
안 받았으면 못 갔겠죠?
<laughs> 그쵸. 어,
근데 뭐, 어떻게든 그냥 뭐 대학원을 바로 가는 것도 뭐
음,
연구 실적이나 이런 거 쌓는데 많이 더 좋으니까 그것도 좋은데 뭐 잠깐 산업 인더스트리나 이런 쪽에 발 담그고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어.
왜냐면 좀 보는 시야가 좀 달라지니까.
어. 근데 사실 이제 논문은 별로 없었을 거.
근데 논문은 좀 없었어요.
아, 논문이 없었는데도 그러면 대학원 가는데 별로 문제는 없었던 거야.
아, 뭐 사실 저도 좀 계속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논문도 없고 해가지고 될 수 있을까 했는데 이게 그 특히 미국 대학원은 아무도 그걸 기준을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아,
전 처음에 쓸 때도 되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아, 과연 써서 내가 될 때가 있을까 아니면은 좀 시간 낭비가 아닐까 싶었는데 지금 가는 데가 텍사스 오스틴인데 거기가 제일 가고 싶은 데 중 하나였는데 사실 제일 먼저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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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음, 음,
그 합격 소식이 거의 1월 중순인가에 1월 중순 1월 말에 와가지고 그 저는 솔직히 좀 놀랐거든요. 어?
음,
기쁘긴 한데 왜 이렇게 빨리 왔지? 왜 이렇게 왜 됐지? <laughs> 약간 그런 거.
음,
그런데 뭐 거기보다 좀 더 좀 랭킹 낮은 데도 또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뭐 높은 데도 온 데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뭐 기준은 진짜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좀 어느 정도 뜻이 있고 좀 잘 준비해 가면은 뭐 특히 이제 저희 학교가 출신들 같은 경우에는 또 잘하니까 뭐 준비만 하고 좀 방향만 잘 선정한다면 어디든 갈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굉장히 그것도 좋은 정보다, 정말.
네, 저도 뭐 보면은 다 되게 보통 잘하는 애들 많이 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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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전 뭐 학점도 탑 찍고 논문도 몇 개 내고 그런 되게 잘하는 애들이 많이 가는데 꼭 그렇지 않아도 좀 잘 준비하면은 결과는 복불복이겠지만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굉장히 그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논문도 좀 있고, 막 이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논문도 없고, 특허는 있지 않았을까?
근데 저도 그런 게 없었거든요. 네. 특허 없었어요.
특허도 없었고.
네, <laughs> 저도 참 슬펐던 게 이게 그 실적, 뭐 경력 이런 걸 적어내잖아요.
음,
근데 저도 친구들 거 봤는데 친구들은 뭐 publication 란에 뭐 한두 개씩 있는데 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 이거를 이게 너무 많이 초라해 보였는데 CV 적을 때 그래도 어떻게든 잘 뭐 있는 거 다 끌어 모아서 다 적었죠.
CV 적을 때? 어,
근데 일단은 운이 좋게 돼가지고 이게 꼭 뭐 내가 뭐 어느 기준치 친구들이랑 비교해서 어느 기준치 좀 안 돼서 못 갈 것 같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일단 잘 도전해보고 좀 준비해서 잘 도전해보면은 좀 좋은 결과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진짜 좋은 정보인 것 같아.
특히 또, 네, 특히 또 저희 그 졸업생들 좀 다 뛰어나니까
음. 그리고 졸업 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줘.
후배들에게 뭐 어떤 말을 <laughs> 해줘야 돼?
음. 지금 사실 지금 한마디 맞는, 이미 후배들에게 한마디 한 건데, 그래도 정리해서 한마디 해주면은,
아,
어떤 길을 선택하든 사실 길은 열리는 거잖아, 지금.
네, 어떤 길은 생각이 열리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좀 아쉬웠던 게 좀 많은 거를 좀 더 해봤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
음. 음. 충분히 많은 걸 해본 것 같은데.
아니, 저는 근데 그렇게 많이 막 많은 걸 했다는 게 그 당연히 학업 쪽뿐만 아니라 좀 그 여러 다양한 경험을 좀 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을 가끔 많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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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연히 물론 진로도 진로랑 학업이 제일 중요한 시기일 테고 대학교 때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그거 생각보다 좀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꼭 진로랑 학업 이런 거 말고도 중요한 게 되게 많다고 느껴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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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여행 가는 것도 좋고 뭐 가족들끼리 시간 보내는 것도 좋고 뭐 연애나 뭐 친구들끼리 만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아니면 뭐
음, 음. 그치. 사람 인간관계도 다양한 사람 만나보고 막 이런.
그런 아니면 뭐 안 해봤던 경험 같은 걸 해보는 거 그런 게 되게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어, 음,
좀 그래도 한두 개씩은 그러니까 너무 그걸 학업이나 그런 거에만 몰두하지 말고 대학교 가서는 좀 많이, 아이고, 대학교 가서는 그런 걸 좀 많이 해봤으면 좋겠다는 좀 아쉬움이 있어가지고 후배님들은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음. 어. 아, 어, 어. 아주 좋은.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구독 많이.